우선 팔 일간의 단식을 하고 마쳤습니다. 어, 지난 삼월 팔 일 윤석열의 어, 급작스러운 석방으로 인해서 많은 시민분들의 어떤 분노 그리고 허탈감을 뭐라도 좀 같이 호흡하고 그리고 이것을 어, 그 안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좀 모, 모아내기 위해서 단식을 시작을 했고요. 그리고 저희 더불어민주당 시구의원단들의 단식임과 동시에 그 광장에는 어, 광주 비상행동의 여러 제단체, 정당들과 함께하는 농성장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공간에서 더불어민주당 시구의원들이 어, 시민분들의 어떤 뜻과 의지를 담아서 단식을 한 것, 단식 투쟁을 하면서 뭐 더 의지를, 의지들을 또는 투쟁, 투쟁 의지들을 더 모아냈다는 데 대해서는 큰, 어, 뜻깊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아쉽지만 그 기간 안에 어떤 헌재의 선고일이 뭐 정해졌다거나 선고 결과가 나왔다거나 하면 더 좋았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. 우선 배고픈 게 힘들었고요. <laughs> 근데 이제 삼 일, 사 일째 지나고 나니까 그런 어떤 배고픔보다도 어 이제 헌재 결과물이 계속 뒤로 지연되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시민분들이 매일같이 어 이렇게 촛불 집회도 나오시고 또 농성장에 방문해 주시는데 어 계속 그게 지연되는 것에 대한 어떤 그 허탈함 이런 것들이 조금 힘들었고요. 그런 것을 교감하고 공감해내는 과정이 힘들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, 그리고 이제 힘든 것 중에 하나는 꽃샘 추위를 넘어서서 꽃샘, 꽃샘 폭설까지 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나름 난방 대책을 한다고는 하지만 어, 외풍이 너무 심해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, 어, 조금 힘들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. 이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좀 무던한 <laughs> 스타일이어서 상대적으로 잘 자긴 했으나 아무래도 공간 자체가 천막이다 보니까 어, 안정진 못했죠. 그리고 중간에 아까 날씨도 있었지만 중간에 어, 바깥에서 좀 불미스러운 어떤 상황들이 막 발생을 하면서 안에 천막 농성, 농성하고 있는 사람들 깨워 깨워 막 이렇게 하면서 하는 어떤 폭주족으로 어, 보여졌었던 분들의 어떤 그런 행태들, 그리고 천막을 이렇게 들춰보는 이런 분들, 술 취한 취객 분들이 있어서 좀 깜짝깜짝 놀랬던 이런 기억이 납니다.